지금부터 3D 모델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D 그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O0403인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모든 요소를 체크를 해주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화면에 도면의 선이 정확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선 색깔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을 Apply to All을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을 전체 선택을 하고 엔터. 여기에 있는 색상을 파란색으로 지정을 해 주겠습니다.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 확인. 이제 화면에 있는 도면의 색상이 파란색 선으로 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모재 지그의 모재의 두께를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에 보면 D의 치수가 도면에 D가 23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재 지그에서 Z 지점에 23을 입력을 해주고 확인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확인. 이제 모재의 평면에서 등각도로서 23의 폭의 높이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평면도로 돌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점 생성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점 생성을 누르면 홀을 체크를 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가운데 선을 클릭해 주면 되겠습니다. 엔터. 이제 점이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가공 모드로 전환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포스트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창원공업고등학교 여기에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면 상단에 3D 모델링을 할 수 있는 아이콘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먼저 홀 자동 가공을 먼저 구멍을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 자동 가공, 중앙에 있는 홀 자동 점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엔터를 치면 여기에 먼저 일반에서 안전높이를 10을 넣어주면 됩니다. 가공 방법에서 센터 드릴 깊이 설정에서는 3, 마이너스 3을 넣어줘도 되고 3을 넣어줘도 됩니다. 접근 속도 80, 회전 속도 800, 공구번호 3번, 공구 직경 3mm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센터 드릴을 선정을 해주고 깊이 3mm, 접근 속도 80, 회전 속도 800, 공구번호 3번, 공구 직경 3mm. 항삭에서 팩 드릴을 지정해주고 깊이 설정은 29를 넣어줍니다. 절입량은 4mm, 팩 안전 높이는 10, 접근속도 80, 회전속도 800, 공구번호 2번, 공구 직경은 8mm입니다. 공구 직경은 왜 8mm냐 하면 도면을 보면 여기 드릴 구멍을 뚫으라는 치수가 파이 8 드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직경이 그래서 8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확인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확인. 여기에서 평면도에서 등각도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공 시뮬레이션, 이 부분에서 가공 시뮬레이션을 눌러주면 스타트라고 나옵니다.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이제 면 드릴 구멍을 뚫었습니다. 뒤집어 보면 여기에 도면과 같이 관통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등각도를 평면도로 돌려보겠습니다. 이제는 형상 자동 가공을 클릭을 해서 외곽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외곽선을 한 선을 클릭 후 더블 클릭을 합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 위와 같이 초록색으로 선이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선택이 됐습니다. 엔터를 두 번 치면 선을 외곽으로 깎기 때문에 이 부분이 엔터를 두 번 치면 형상 자동 가공 모델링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하향 가공을 선택을 해주고 공구 보정에서는 공구에 의한 보정을 해줍니다. 여기서 하향 가공, 공구에 의한 보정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공구 지정에서 이송속도 80, Z 이송속도 80, 회전속도 800, 공구번호 1번, 공구 직경은 10mm. 여기에서 80, 80, 회전속도 800, 공구번호 1번, 공구 직경 10mm. 깊이 설정에는 안전높이는 10, 가공 깊이는 도면을 보면 여기에 가공 깊이가 5 플러스 마이너스 0.1로 되어 있습니다. 깊이를 5mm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가공 깊이는 5, 절인함도 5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안전높이 5, 가공 깊이 5, 절입량 5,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확인! 이제 가공 경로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외곽 가공을 해라는 윤곽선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공 시뮬레이션, 여기서 스타트를 누르겠습니다. 1차 가공 경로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이 부분과 이 부분에 잔삭이 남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공 경로를 한 번 더 지정을 하여 잔삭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상단에 있는 삼각형을 누르면 2.3 형상 가공이라고 나옵니다. 여기에 더블 클릭을 해도 되고 편집을 눌러도 됩니다. 여기에 나오면 편집에 치수를 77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tool face에 tool face 시작거리와 tool face 간격을 77을 넣어 주었습니다. 여기서 확인. 자, 여기서 진입 태각에 들어갑니다. 진입 태각에서 각도를 0, 길이를 15, 진입 각도는 0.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가공 경로가 한 번 더 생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있는 시뮬레이션을 눌러서 가공 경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공을 두 번을 하니까 양쪽에 앞에서 본 잔삭이 없이 깨끗하게 가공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안에 있는 포켓 모양 포켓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상 자동 가공을 클릭을 합니다. 형상 자동 가공을 클릭해서 안에 있는 포켓 가공선을 더블 클릭을 누릅니다. 더블 클릭을 하니까 여기에 선이 녹색으로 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엔터를 한번 원의 지점에서 드릴 지점에서 가까운 곳에서 시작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하향 가공, 공구경 보정은 공구에 한 경 보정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주면 됩니다. 공구가 나옵니다. 여기서 공구는 이송속도 80, Z속도 80, 회전속도 800, 공구번호 1번. 그러면 공구 직경은 10mm입니다. 여기에서 이송속도 80, Z 이송속도 80, 회전속도 800, 공구번호 1번, 공구 직경 10mm.
공구 깊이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구 안전 높이는 10, 가공 깊이는 도면을 보면 포켓 가공의 도면 깊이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A에 마이너스 0.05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공 깊이는 A의 치수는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4 나와 있습니다. 깊이는 4mm를 해라는 겁니다. 그러면 가공 깊이는 4mm, 절입량도 4mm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깊이 설정해서 안전높이 10, 가공 깊이 4, 절입량 4, 여기서 확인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확인. 자, 여기에서 가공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드릴 지점에 센터를 뚫었습니다. 가공 경로가 두 번 돌아갑니다. 포켓을 안에 모양도 깎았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드릴 지점과 구멍의 지름이 이 end mill이 일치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end mill과 드릴 구멍의 지점을 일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일치시키지 않으면 드릴이 가공 중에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삼각형을 누르면 6.1 형상 가공이라고 나옵니다. 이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시작을 눌러줍니다. 시작을 누르고 Z 진입점에서 선택, 그 다음에 Z 퇴각점에서 진입점과 동일을 눌러줍니다. 여기에서 시작, Z 진입점은 선택, Z 퇴각점은 진입점과 동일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확인 하면 중앙점을 찍으라는 표시가 나옵니다. 찍고 엔터. 자, 여기에서 드릴 지점과 end mill 지점이 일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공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시뮬레이션이 완성된 것을 여러분 화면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이상이 없으면 NC 데이터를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NC 데이터를 출력을 해서 USB에 저장을 해서 기계에 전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바탕 화면에 O0403으로 저장을 하고 여기에 바탕 화면 지정 O0403을 넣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저장 확인. 여기에서 ID 넘버를 넣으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에서는 50403을 넣고 OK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50303 OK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OK 누르면 여기서 상단에 퍼센트가 나옵니다. 퍼센트가 나오면 키보드에 있는 퍼센트를 delect를 두 번 누르면 위에 디스켓 모양에 있는 저장 버튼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화면을 창을 내리고 화면에 보면 NC 데이터가 바탕 화면에 504032 데이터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NC 데이터를 USB에 담아서 기계로 전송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NC 데이터가 생성된 것을 보면서 3D 모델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